오늘 흥미로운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발의 크기를 키우면 키가 클까요? 이 주제로 만나보겠습니다. 발 크기와 키의 상관관계에 대한 속설, 과연 과학적 근거가 있을까요? 세 분 전문가를 모시고 심도 있는 토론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각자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김철수 선생님부터 말씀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정형외과 전문의사 김철수입니다. 뼈의 건강과 성장 관련 분야를 전문으로 진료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성장 전문의사 박영희입니다. 성장 호르몬과 영양 등 키 성장에 영향을 미치는 다양한 요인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통계학자 최민준입니다. 발 크기와 키의 상관관계를 통계적으로 분석한 연구를 진행해왔습니다.
먼저 김철수 선생님, 발 크기를 인위적으로 키우는 것이 키 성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발 크기를 인위적으로 키우는 것은 키를 성장시키는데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발의 성장은 골격 성장의 일부이며 키 성장은 성장 호르몬, 영양, 유전 등 복합적인 요인의 영향을 받습니다. 발 크기를 키우기 위해 무리한 방법을 사용하는 것은 오히려 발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박영희 선생님, 성장 호르몬이나 영양 공급을 통해 발 크기와 키 성장을 동시에 촉진할 수 있을까요?
성장 호르몬 치료나 균형 잡힌 영양 공급은 키를 키우는데 도움을 줄 수 있지만 발 크기를 직접적으로 키우는 것은 아닙니다. 성장기에는 성장 호르몬 분비가 활발하고 영양 흡수율이 높아 발과 키가 함께 성장할 수 있지만 성장이 멈춘 후에는 인위적인 방법으로 발 크기를 키우더라도 키 성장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최민준 교수님, 발 크기와 키의 상관관계를 통계적으로 분석했을 때 발 크기를 키우는 것이 키 성장에 유의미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결과가 있나요?
발 크기와 키의 상관관계를 분석한 연구는 많지만 발 크기를 인위적으로 키우는 것이 키의 성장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한 연구는 거의 없습니다. 기존 연구 결과에서도 발 크기와 키는 약한 양의 상관관계가 있을 뿐 발 크기를 키운다고 해서 키가 반드시 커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발 크기를 키우기 위해 시중에 판매되는 제품이나 방법들은 효과가 있을까요?
대부분의 제품이나 방법들은 과학적 근거가 부족합니다. 일시적으로 발을 늘려주는 효과는 있을 수 있지만 근본적인 발 크기 변화나 키 성장에 영향을 미치진 않습니다. 오히려 발 건강을 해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성장기 아이들의 경우 발 건강을 위해 편안한 신발을 신는 것이 중요합니다. 발을 억지로 늘리는 것은 성장판에 무리를 줄 수 있으므로 피해야 합니다.
발 크기를 키우는 제품이나 방법에 대한 객관적인 데이터를 찾기 어렵습니다. 섣불리 판단하기보다는 전문가와 상담하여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세 분 전문가의 의견을 종합해보면 발 크기를 인위적으로 키우는 것은 키 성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으며 오히려 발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각 전문가분들께 발 크기와 키 성장에 대한 조언을 부탁드립니다.
발 건강은 전신 건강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발에 불편함이 느껴진다면 즉시 전문가와 상담하여 적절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키 성장은 유전적 요인 외에도 다양한 요인의 영향을 받습니다. 균형 잡힌 영양 섭취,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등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발 크기와 키에 대한 속설에 얽매이기보다는 객관적인 데이터를 바탕으로 전문가와 상담하여 개인별 성장 관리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세 분 전문가의 의견을 종합해 보면 발 크기를 인위적으로 키우는 것은 키 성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으며 오히려 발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고 전문가와 상담하여 개인별 성장 관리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유익한 정보 감사드립니다.